네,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부천 1호선 역곡역 바로 도보 5분에서 8분 거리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준신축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 엘리베이터까지 있고요. 역곡역에서는 한 300m 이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1호선 역곡역에 위치해 있는 준신축 매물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오시면요, 왼쪽으로 이렇게 키 큰 장, 신발장 3칸 되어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두꺼비집, 일괄 소등 버튼, 통신함까지 깔끔하게 위치되어 있고요. 신발장 같은 전실 공간 같은 경우는 도배지나 이런 게 아니고 전부 다 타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바닥까지. 그리고 삼연동 중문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딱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방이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거실 옆방, 그 다음에 주방, 안방, 그 다음에 메인 욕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기역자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 그 다음에 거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 폭 같은 경우는 3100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다 벽걸이 TV 설치하시는데 큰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 소파 같은 경우도 4인용 소파 충분히 설치 가능하십니다. TV 놓으시고 이쪽으로 스탠다드 에어컨 이렇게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기역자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 그 다음에 주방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 두 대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대만 놓으시고 식탁 자리를 확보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식탁 자리가 특별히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냉장고를 한 대만 설치하시고 이렇게 이쪽으로 식탁을 놓으시면 깔끔한 주방 공간 활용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주방과 거실은 설명을 요 정도 해드렸고요. 바로 앞쪽에 3번 방부터 한번 말씀드리면요. 3번 방은 2750에 2450 나옵니다. 중학생, 고등학생이나 아니면 서재 이렇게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향은 서양집입니다. 서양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실도 이렇게 보시면 서양집, 그리고 소파를 이렇게 놓으시면요, 채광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거실 조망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지금 2번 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2번 방 같은 경우는 크기가 2800에 2200 나옵니다.
쪽방도 침대 놓으시고 책상 이렇게 놓으시면 작은 옷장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크기가 나옵니다. 자녀분들한테 드려도 좋으실 것 같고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이쪽 정면으로 보이시면 이쪽이 지금 3250, 그러니까 10자 정도 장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채광창, 이쪽은 동향입니다. 동향, 안방은 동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쪽 부분이 3700이 나옵니다. 3700. 그럼 침대 놓고 TV 놓고 화장대까지도 설치 가능한 그런 폭에 나오는, 크기가 나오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쪽으로 부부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도 샤워 가능하고요. 이렇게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 옆쪽으로 이렇게 멀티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잡짐 같은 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뭐 골프백이나 청소기 이런 거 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 이 앞쪽으로 바로 작지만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테라스 공간을 이렇게 보시면 활용도 있게 쓰시면 화분이나 이런 거 설치하셔도 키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이 바로 재래시장입니다. 재래시장 1분, 2분 거리 위치해 있는 그런 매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바로 입주하시면 굳이 청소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은 컨디션이 보여지고요. 내부 컨디션 괜찮네요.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역곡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